이거 비둘기 비둘기 때문에 아니, 비둘기 때문에 종 쳤어.
아니, 야.
비둘기 때문에.
그래 그래. 그건 좋은데.
자추?
아 근데 비둘기 아직이
네.
아이고.
아직이었는데.
혹시나 걸릴까봐.
아니, 죽인 다음에 자기가 종 쳐가지고 시체 없애는 고도의 플레이?
뭐 자투예요?
어떻게, 어떻게 알았어? 다성아?
감성 투표?
자추해?
그 건너뛰기 애들 누르는 것 같은데.
인기 투표해, 인기 투표.
건띠 하자 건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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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띠.
건띠 하자.
아, 나 뒤지는 거 아니야?
네가
어? 어? 어?
그래 벌을 받아야지 이 녀석.
바보. 형이들 아니야?
김, 김도구가 존나 웃기네.
시체 시체 먹은 건 맞아?
어?
종훈아 들어가자.
살려달라고 빌어봐.
아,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.
살려달라고 빌어봐. 살려달라고 빌어봐.
아!
어, 김종훈 어서 오고.
종훈아.
아, 종훈이가 껐네.
어.
얘들아, 야, 나 지섭인 거 확인할게. 확인했다.
아니 일 킬도 안 했는데 승리.
아니 뭐야?
아니 내가 마
이거 맞나? 어? 어라?
와, 다행이다.
야, 이거 내가 봤어. 코난 훈인.
이거 자기가 죽이고 신고한 것 같은데.
아니, 얘 이거 진짜 코난 훈인.
어. 정- <laughs> 동호야 가라. 가라 동호야.
이거 자기가 죽이고 이거 추천한 것 같았거든요.
동호야 가라.
왜 이렇게 됐지?
아니, 제가 합성고에 동호 뒤따라가고 있었거든?
음.
미션 미션 깨라고 미션 네 개로 줄여줬는데도 안 한다. 아예 아예 안 해 그냥. 이거 어쩜 좋냐? 그냥 아예 안 해.
그럼 쳐야지 뭐.
그냥 얘네들 아예 안 해 미션을. 어? 야야야 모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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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임.
정말 이제 우리
어, 성은 안녕. 반갑다. <laughs> 반갑다.
수신 발언하겠습니다. 제가 죽였어요. 띠껍게 말하길래 죽였어요.
같이 있자 인수야, 같이 있자. 어?
까지 마셈 씨발. 아니 오두막 안에서 씨발 뭐가 있다는 거 내가 봤는데 씨, 갑자기 신고를 먼저 박아버리네?
여명이가 여명이가 이- 눈앞에서 킬했는데.
아 존나 억울해 씨. 야, 마십시오. 블랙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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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랙컷.
어, 왔구나, 성은아.
무지성 쉴드 멈춰.
왔구나. 반갑다.
왜 저분 여명씨 의심한 거야?
근데 제가 죽이는 거 봤어.
뭔 일 있었어?
쟤 아닌데, 근데?
그러게. 그러면 어떻게 죽은 거지? 어떻게 죽었어? 아니 제가 겹쳐 겹쳐 있는데 죽는 걸
뭘 죽인
똥 뿌리고 다니는 거밖에 못하는데.
봤어. 겹쳐 있는데 죽어 있었어. 아 근데 쟤는 그럼 날 의심할 만하네.
어, 그치요.
유명 씨 대답해 주세요.
멀리 안 나갑니다.
아니 진짜 억울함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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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피아 새끼들 더블 킬 강노렸어.
진짜 억울함. 이거 씨발 엇가이. 아니 진짜 나 아닌데 되게 개억울하네.
훈류 여명 중 하나인데. 아 근데 나, 나 약간
아 저 진짜 같이 있었어요 그러면 저. 저 진짜 아님.
아니 근데 살인 스텝이었는데?
그러니까 이거 둘이 살인 스텝.
아니 제가 억울하다고 같이 가자고 했었음. 그럼 저랑 붙어주세요.
여명 씨 다는 게 우리 박성원을 근데 말 없는 조용한 두 명 의심되긴 하네요.
아니 저 진짜 아님.
아 근데 이거 이거 성원이 성원이 그거라서.
여러분. 감사합니다 여러분. 저 아니에요.
여명아. 여명아.
조금 억울하네.
우리, 우리 둘 사이에 있던 거 그거 연인이라서 멀리서 원격으로 사망한 거다. 우리 둘 다 우리, 우리 둘 다 킬 능력이 없는데 가운데서 갑자기 죽어버려서 우리 둘끼리 럽샷 났다.
아, 진짜? 개억까네 씨발.
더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.
내가 너보다 뒤에 있었잖아.
그러니까 너 말고 너 말고 한 명 더 있었던 것 같은데.
에? 나?
아니 아니 저게 저게 초록색.
있었잖아.
왜냐면 노란색이랑 연두색은 나랑 같이 셋이 밖에 있었잖아.
어.
그리고 파란색이
산가리?
이거 류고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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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캐구 사취한 것부터 지금 문제가 큼 저거.
랑 보라색이 거의 동시에 들어가는 거 봤고. 성훈인데?
할까?
이거
아니 초록색밖에 없었잖아. 초록색 지금 어딘데?
초록색 아니라고 치고 그냥
초록, 저 은행이요. 일단 난 아니고
뭐야?
이거를 어떻게 이겨야 될까? 미션성으로 이겨야 되는데 미션 안 하니까 우리가 승리 방법이 없어.
하자.
모름.
성훈아, 왜 죽었어, 너?
바로 썰어버리고.
왜, 왜 죽음? 왜 죽은 것?
지나가는데 여기 항구 계단 입구 쪽에서 봤습니다.
너 막 캐구 썰었어?
<laughs>
<laughs> 아니 지서박았네. <laughs> 저거야.
어떻게 하셨어요?
우리 둘이 대치하고 있고.
아이, 너 송골맹 이거
아니 근데 어떻게 하필 그 무빙으로 캐구라고?
지섭.
동준이 리스펙한다 이거.
<laughs> 아, 개웃기네.
<laughs>
아니 아니 막 무빙이 무빙이 아니 아니 무빙이 게임하기
지섭이 지섭이 먼저 보내고 일단.
아, 야, 물별아.
싫어요 무빙이길래 보내줬는데.
바로 종으로 달려.
어.
어, 근데 종원아, 종으로 달릴
왜? 왜 종으로
성훈이
일 없,
달려?
달아.
종원아?
종으로 달릴 일 없을 것
성훈이.
아니 종원아 왜 종으로 달려?
같은데 종원아, 종원아,
아, 너네 마피아야?
야 야 야 정종원 죽여. 정종원 죽이고 나랑 피지컬 대결 뜨던가.
지섭이 지섭 지섭 지섭이 죽여.
오케이 오케이.
지섭이 죽여야지. 뭔 소리?
야, 그래 종, 야, 종원이 찍었어?
나 지섭이 달았음. 나 지섭이 달았음.
아 나 나 나 송골매라 안돼.
지섭이 죽여 그냥. 이씨.
나 송골매라 안돼. 야 피지컬 대결 떠.
이 쓰레기들,
아니 지섭이
이 대일 떠 이 대일.
벌레들, 이 악마들, 니네가
뭔 뭔 개소리. 무조건
건너 건너뛰기 하- 건너 건너뛰기 하고
쓰레기야.
살인마가 셋이야.
이 대일 떠.
아니 마을에
쓰레기들.
어, 나 건너뛰기로 했어.
건너 어 이 대일.
살인마만 셋이. 마을에 살인마만 셋이야.
야 이 대일. 아.
아니 가- 잘 가라 지섭아. 수고했다.
아쉽네.